안녕하세요. 파란 개미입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항상 응원합니다. 에이치엠엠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선박 운영 및 해운 회사로 선박 운송 및 물류 서비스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현대상선의 하위 회사로 속하며 국제해상운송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에이치엠엠의 주요 활동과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에이치엠엠은 컨테이너선, 탱커선, 벌크선 등 다양한 유형의 선박을 보유하고 운영하며 국제무역 및 물류에 관련된 운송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선박 운영 분야에서 광범위한 네트워크를 확보하고 주요 국제 항구와 연결되어 세계 각지의 상품 및 화물을 운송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물류 및 컨테이너 운송 에이치엠엠은 컨테이너 운송 분야에서 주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선박 운송뿐만 아니라 물류솔루션 및 글로벌 물류 네트워크를 통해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고객의 물류 요구를 충족시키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환경 문제와 지속 가능성에 대한 관심이 커지면서 에이치엠엠도 친환경적인 선박 운영 및 운송 방식에 대한 연구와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탄소 선박 운영 및 eco-friendly한 해운 서비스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해운 업계는 글로벌 경쟁이 치열한 분야로 에이치엠엠은 다른 선박 운영 회사와의 경쟁뿐만 아니라 글로벌 파트너십을 통해 협력하고 시너지를 창출하며 성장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에이치엠엠은 선박 운영 및 물류 분야에서 꾸준한 성장과 혁신을 추구하는 회사로 국제무역 및 물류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 주가 추이는 그림과 같습니다. 해운업이 호황이었던 과거와는 다르게 최근에는 고점 대비 구십 퍼센트 이상의 엄청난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주식을 장기로 보유하고 있었다면 큰 손해를 입었겠죠. 주식을 장기로 투자할 땐 공부를 반드시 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에이치엠엠은 어떻게 미래를 준비하고 있을까요? 현재까지의 동향과 산업의 발전 방향을 고려하여 몇 가지 가능한 미래 전망을 제시해 볼 수 있습니다. 에이치엠엠은 선박 운영과 물류 분야에서 경쟁력을 강화하고 성장하려는 노력을 지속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산업의 글로벌화와 국제무역의 증가에 따라 더 큰 선박 운송 용량과 더 넓은 물류 네트워크가 필요할 것으로 예상되며 에이치엠엠은 이에 대응하여 확장 및 혁신을 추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환경 문제와 지속 가능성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에이치엠엠은 친환경적인 선박 운영 및 운송 방식에 더욱 더 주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탄소 선박, 친환경 연료, 에너지 효율적인 운영 등에 대한 연구와 투자를 늘려 환경에 더욱 친화적인 운영을 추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해운 산업도 디지털화와 인공지능 등의 기술 혁신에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에이치엠엠도 빅데이터 분석, 자동화 기술 등을 도입하여 더욱 효율적인 운영을 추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스마트 물류 솔루션과 혁신적인 기술을 개발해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선박 운영 및 물류 산업에서는 글로벌 파트너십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에이치엠엠은 다른 회사들과 협력하며 글로벌 네트워크를 확장하고 시너지를 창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새로운 시장과 기회를 모색하면서 에이치엠엠은 다양한 분야에서 신성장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화물 운송 외에도 로지스틱스 서비스, 전자상거래 등 다양한 분야로 진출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은 에이치엠엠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를 비롯한 많은 개미 투자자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